그냥 하나 가지고 잘 구성해라. 여기 보면 수많은 데칼들이 있어요. 이런 데칼들을 좀 이용을 많이 해야 돼. 이런 디자인 기준점은 초반에 하나의 아웃풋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한 장치라고 해야 되나? 캐릭터들이 다 제각각이면 안 되잖아요. 그 기준점 없이 막 어떤 애는 일반 복장인데 화려하고 어떤 애는 거죽대기만 입고 나오고 막 이러면 이상하잖아. 조합이 안 되잖아요. 같은 캐릭터인데. 그런 기준점이 정해놓고 접근하는 게 초반에는 좋고, 키 패턴하고 그 의미가 같은 것들을 모양이 다르더라도 같이 구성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, 그런 거 이해를 좀 하시면 좋고, 그리고 베이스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구성을 다르게 해가지고 요리를 할 거냐, 그리고 구성만 다르게 해도 뭐 삼각형으로 구성하느냐 오각형으로 구성하느냐 뭐 이렇게 가로로 쭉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느낌이 확 달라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하나의 패턴 가지고 여러 가지로 위치만 바꿔가지고 참신하게 보이도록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삼각형 넣고 여기 네모 넣고 별 넣고 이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. 밸런스가 중요하다는 거야. 그 밸런스는 베이스 패턴으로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예요. 디자인이 통일돼 보이게 나오는 거는 이 키 패턴이 아니다. 베이스 패턴이다. 베이스 패턴을 동그란 거 이것만 해도 베리에이션 이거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 거꾸로 마름모꼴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나 크게 하고 하나 작게 하고 수도 없잖아요. 베리에이션 이렇게 칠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수도 없어요. 이거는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하나 가지고 다르게 보이도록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여러분들이 유념해야 되는 거는 별 넣고 마름모꼴 넣고 세모 넣고 이런 거를 많이 넣을 필요 없다는 거야. 이걸 다 조합하면은 복잡하기만 하고 통일성 없는 디자인으로 욕만 먹어요. 그냥 하나 가지고 잘 구성해라. 캐릭터 백그라운드가 정말 중요해. 얘네는 백그라운드 그 세계관에 맞춰서 영상을 다 만들었어. 그만큼 그 세계관이 중요하고, 나중에 팬덤이 형성이 되면 그 2차 창작물이나 2차 산업으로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거든요. 애니메이션 같은 걸 만들 수도 있고 인형 같은 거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, 그 캐릭터만 따로 떼어가지고 다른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다른 상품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가급적 세계관 같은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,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 줄 거는 여기 보면 수많은 데칼들이 있어요. 이런 거 데칼이라 그래. 패치같이 붙이고 뭐 글자 무늬 같은 거 넣고, 이것도 데칼 중에 하나예요. 전사하는 거, 전사해가지고 거기에 그리는 거, 그걸 데칼이라 그런단 말이에요. 이런 데칼들을 좀 이용을 많이 해야 돼. 이런데 이런 거 디자인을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에 이것만 하나 떼가지고 본다 그러면은 이게 없으면 심심하지. 이렇게 디자인을 또 쪼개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색깔 이렇게 해가지고 다르게 할 수도 있고, 여기 이거 말고 쪼갤 수 있잖아 이렇게. 근데 이렇게 안 하고 데칼 넣어놨잖아. 데칼 넣는 이유는 그렇게 쪼개기 싫을 때 심심해 보이는 부분에 데칼을 넣으면 이렇게 쪼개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한다. 그래서 데칼을 요소 요소에 필요한 데 돼. 근데 중요한 거는 데칼을 아무거나 넣으면 안 돼. 아무 디자인이나 막 넣으면 안 된다고요. 그거는 그냥 그 낙서예요. 의미가 있어야 돼. 의미가. 이렇게 숫자나 글자나 아니면 이런 모양, 디자인이 통일되지 않아도 돼요. 눈에 많이 들어오면 안 돼. 다른 색깔로 확 눈에 띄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빨간색으로 할 수도 있었잖아요. 이거 여기 하나는 빨간색이긴 하지만 검은색으로 돼 있잖아. 눈에 많이 안 들어오잖아. 실제 모델링 했을 때도 비슷하게 했을 거야. 근데 여기 숫자는 또 좀 눈에 들어오긴 하는데 기본형에서는 눈에 많이 안 띄잖아요. 측면에 이것도 잘 안 보이고, 데칼을 이용해가지고 기본적인 이런 외형을 deform을 주기 싫을 때 심심해 보이는 부분 그런 데다가 잘 넣는 거예요. 근데 의미 있는 거를 넣어야 된다. 의미 없는 건 넣으면 낙서야. 아무거나 넣지 말란 얘기예요. 여기에다 이거 만든 사람의 입장으로 접근을 해야지. 이 복장을 만든 사람의 입장으로. 복장을 만드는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복장을 만들었을까 고려를 해야지. 이게 잡히잖아. 뭔가 캐릭터성이 있어 보이게 잡을 수가 있잖아요. 디자인을. 해당 요소들을 넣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막 집어넣으면 욕만 먹어요. 나 다 물어보고 여기 숫자 8 넣었잖아. 왜 08이야? 이렇게 다 물어봐요. 물어봤는데 그냥 뭐 이뻐 보여서 그러면은 빼, 새로 해 가 나오는 거야. 이런 거 넣을 수 있잖아요. 이건 낙서잖아. 의미가 없어. 이런 거 넣으면 안 되고 다 의미 있게끔 디자인해가지고 접근을 해라. 뭐 아무튼 이거 분석하면서 뭐 그런 얘기들을 좀 쭉 해드렸는데, 캐릭터 디자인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점들이 많고 힘든 거니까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여러분들 잘 하시리라 믿고.